2024년 7월 15일 교직원경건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이 1학기 마지막 교직원경건회입니다. 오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18절입니다. 제가 읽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 가지고 형통한 삶의 원리라는 좀 거창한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땅에 물이 있어야 하늘에도 물이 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뭐 이 속담은 아닌가? 그냥 약간 인사이트가 들어가는 한 격구죠, 그죠? 사하라 사막같이 메마른 땅의 사막에는 하늘에서도 비가 거의 내리지 않죠. 반면에 정글처럼 땅에도 습기가 굉장히 많은 그 땅에는 하루에도 수차례씩 스콜이 내립니다. 이 원리는 꽤 많은 곳에서 통용돼요. 뭐 우리 속담에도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 벽에 공을 세게 던지면 그 속도만큼 내게로 튕겨져 나오죠. 그리고 뭐 콩 심은 데 콩 난다는 것도 이런 맥락에 같습니다. 기뻐하고 감사하고 기도해라. 이 아주 유명한 성경 구절인데 우리가 이제 의지적으로라도 기뻐하고 감사하고 또 기도하면, 아까 했던 말처럼 하면 내가 의지를 가지고라도 더 기뻐하면 기뻐할 일이 많이 생긴다. 그게 일반적인 어떤 사람들의 지혜 같은 거죠. 근데 성경 말씀을 보면 앞에 있는 이 형용사라 그럽니까? 부사라 그럽니까? <laughs> 좀 뭔가 익합니다. 이게 좀 약간 부담스러워요. 기뻐하라, 기도하라, 감사하라. 참 좋은 말인데 기뻐하는데 어떻게 기쁠 때 기뻐해라. 정상입니다. 그리고 좀 약간 괜찮을 때도 기뻐해라. 잘하는 거죠. 그런데 기뻐할 수 없을 때도 기뻐해라. 항상 기뻐해라. 그래서 그 다음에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쉬지 말고 기도해라. 급할 때, 절박할 때, 그때 기도하는 건 당연한 거지만 그거 말고 전혀 어떤 기도하는 뉘앙스랑 무관할 때도 항상 쉬지 말고 기도해라. 그 다음에 감사하라. 감사하라. 감사 습관되면 좋은 건데 문제는 전혀 일반적으로 감사하지 못할 상황에도 모든 일에 감사해라. 잘 돼도 감사, 일반적이어도 감사, 심지어 뭔가 일이 안 되고 꼬일 때도 감사해라. 범사에 감사. 이게 항상 쉬지 말고 범사에, 이게 굉장히 이제 우리를 부담스럽게 하는 거예요. 일반적인 상황에는 상황들이 이렇게 마련되면 기도하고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는데 그게 안 되는 순간이 많잖아요. 솔직히 살다 보면 인생이 막 굴곡이 있는데, 근데 우리가 흔히 말하는 성의 문제가 아닌 이상은 항상 쉬지 말고 범사에 이런 태도를 유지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때로는 성질이 나도 성질이 나기도 하고 또 기도가 막힐 때도 있고 감사하고자 하는 불평이 터질 때가 있죠. 그런데 오늘 18절 말씀 마지막 부분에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게 뭐냐? 이게 예수님 안에서 우리 향하신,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받게 하신 우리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다. 이 말이 굉장히 위로가 되고 소망도 되고 도전이 되는 거죠. 뭐냐 하면 하나님이 사람을 만들 때, 그리고 그 사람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속하시고 구원하실 때 너희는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해야 행복하도록 설계했다, 디자인했다는 말이 되고, 동시에 아까 말했지만 그렇게 살 수 없는 형편이 많잖아요. 근데 그럴 때라도 하나님께서 그 어려운 상황 가운데도 기뻐할 수 있고 기도가 쉬지 않게 할 수 있고 또 감사의 어떤 고백이 나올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준다는 말이 내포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그렇게 만드셨다. 그리고 내가 비록 힘들지라도 그렇게 살려고 방향을 잡으면 주님이 때에 적절한 은혜를 베풀어서 도와준다. 이 믿음이 있으면, 그리고 그 믿음을 기반해서 순종하면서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면 그 기쁨과 기도와 감사가 더 증폭되고 또 선순환이 되면서 점점 더 커지는 거죠. 나비 효과처럼 처음에 작은 것 하나 가지고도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할 수 있으면 이게 더 커지고 커지고 해서 내 삶 전체를 감사할 수 있고 기도의 삶을 살 수 있고 기뻐할 수 있는 삶으로, 감사한 삶으로 만들어 간다는 거죠. 이제 학교는 한 학기를 마무리하는데 한 학기 동안 학교 모든 쌤들 진짜로 분에 넘치도록 애쓰고 수고하신 거 잘합니다. 그리고 어차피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도 이 반년 동안에 여러분의 각 생업에 처해서 실수도 많고 부족함도 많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살아보려고, 믿음으로 살아보려고, 바로 살아보려고 애를 쓴 것 충분히 알고 또 그 수고에 합당한 보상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처럼 이 선순환의 사이클이 성도 가운데 잘 이루어져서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게 그냥 조건 될 때만 하는 조건부가 아니라 항상 상수가 될 수 있는 그런, 그렇게 해서 오늘 제목처럼 형통한 삶이 무언가를 여러분 삶 통해서 누릴 수 있는 그런 삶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학기 동안 감사했고 2학기 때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